안녕하세요. 목포 영신수산입니다. 오늘은 삼월 십칠일 월요일입니다. 어, 오늘 주문 주시면 오늘 발송 내일 받으실 수 있습니다. 지금 오늘 목포 판장에는요, 배들이 많이 들어왔는데 거의 홍어, 뭐 밴댕이, 잡어들 위주로 많이 들어와 가지고 오늘 또 뭐 원하시는 갈치나 병어는 거의 없어서 구입을 못했고요. 오늘 이렇게 선도 좋은 삼십 미 통치, 민어 통치 가지고 나왔습니다. 사이즈는요, 머리에서 꼬리까지 삼십오 센티미터 이상이 나오고요. 이게 다섯 마리 저희가 한번 한 그램당 오백 그램 정도는 나오더라고요. 이게 한 이, 다섯 마리 이 점 오 킬로그램 이내로 나오고요. 어, 이거 오늘 다섯 마리에 삼만 이천 원에 판매하겠습니다. 민어가 큰 것만 나오고 자그마한 게 안 나와서 작은 게 이렇게 민어 통치가 적어서 단가는 계속, 어, 오르고 있는데요. 제가 오늘은 월요일이고 그래서 한번, 어, 다섯 마리 한 세트에 삼만 이천 원에 판매하겠습니다. 생물입니다. 손질 원하시면은 뭐 아가미랑 내장 제거하고 저 핏대 제거해서 깨끗하게, 어, 보내드리겠습니다. 어, 민어 통치, 삼십 미 민어 통치 다섯 마리 한 세트에 삼만 이천 원에 판매하겠습니다. 받으시면 민어탕 끓여 드시든지요. 좀 간하셔가지고 구이나 졸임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. 이거, 어, 배 갈라서 좀 간, 물간이나 소금간 기호대로 하셔가지고, 어, 건정해 드시면, 말려서 쪄 드시면 정말 맛있습니다. 뭐 후라이팬에 기름 두르고 구워 드셔도 좋고요. 삼십 미 민어 통치 오늘은 다섯 마리에 삼만 이천 원에 판매하겠습니다. 손질은 무-, 원하시면 무료로 해드리겠습니다. 비닐아가미 내장 다 제거하고 깨끗이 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. 받으시면 한번 헹구셔가지고 바로 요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주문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